지금 보시는 거는 IPHONE XS 모델이에요. 배터리가 이제 방전이 돼서 보면은 77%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설정에서 배터리를 보면 성능 상태라고 해갖고 나와요. 근데 성능 최대치가 77%라고 하는데 보통 70% 이하부터는 뭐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해요. 사실 이런 수치가 없으면 굳이 뭐 배터리를 교환을 해야 되나 하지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안 하는데, 이런 걸 만들어 갖고는 배터리를 그냥 이것 때문에 그렇다 그래 갖고 이제 교체를 하게끔 유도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XS 이제 모델인데요. 사실 뭐 삼성 거 같은 경우는 뭐 쓸 때까지 쓰잖아요. 끝까지. 전원이 안 들어올 때까지. 근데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런 수치가 있는 바람에 <laughs> 이제 교체를 하는데, 근데 이제 아이폰 X까지는 큰 문제가 없어요. 아이폰 X까지는 배터리를 교체를 하면 배터리 성능이라고 해서 이게 나오는데, XS, XR 이상 버전은 이제 배터리를 이제 교체를 하게 되면 정식 센터가 아니면 이제 이런 성능치가 이제 나오지가 않게끔 만들었어요. 아니면 비인증 부품이라고 해서 이제 메시지가 뜨게끔 해놨거든요. 뭐 비인증 부품이라고 해도 어쨌든 새 거로 교체를 하게 되면 어차피 성능치는 100이에요. 중고가 아닌 이상. 그리고 사실 성능치가 안 나오고 비인증 뭐 알 수 없는 부품이라고 하더라도 쓰는 데는 지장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배터리 성능도 안, 그러니까 배터리 교환 주기가 됐는데 안 교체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배터리를 교체를 하시고 기존에 있는 배터리는 잘 갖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중고폰으로 판매하실 때 다시 교체한 다음에 판매를 하시면 배터리 성능치가 나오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고요, 판매할 때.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거는 뭐 성능치가 안 나와도 상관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성능치가 나오게끔 또 하려고 하면은 뭐 방법은 있는데 뭐 금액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고 뭐 그런 것도 좀 있어서 우선은 배터리를 교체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필요한 거는 헤어 드라이기 1000에서 1200W 가정용, 그 다음에 이건 자석이에요. 자석인데 광고판 이런 데 보면 자석 조그만 거 있죠? 그런 자석 이용하시면 되고요. 커터칼, 그 다음에 플라스틱 명함이나 뭐 포토카드 30cm 자, 혹시나 이제 양면 테이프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양면 테이프 있으면 상관이 없고요. 배터리에 붙어 있으면, 지금 거는 배터리 양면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서. 그 다음에 핀셋, 세척솔, Y자 드라이버가 있어야 돼요. Y자인데 06mm짜리, 그 다음 별 드라이버, 이거는 08짜리 별, 그 다음 주걱헤라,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장갑도 있어야 돼요. 장갑도 있어야 되고요. 뭐 유심핀을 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유심핀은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별 드라이버로, 이건 아이폰 5부터 현재 나오는 것까지 다 동일해요. 충전 단자 양옆에 나사가 있어요. 별 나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빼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죠. 자석이니까 이게 안 없어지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방수라고 해서 이 양옆에 가장자리에 이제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양면 테이프를 띄어야 되는데, 단도면 칼이 있어야 되는데 단도면 칼을 준비 안 했네요. 이렇게 단도면 칼이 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들어 올릴 때 이게 필요하거든요. 단도면 칼이. 그래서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으니까 그 양면 테이프의 그 접착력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드라이기로 좀 측면을, 가장자리 쪽을 가열을 해줄 거예요. 최강으로 하셔갖고 뜨겁게.
이렇게 뜨겁게 하신 다음에 이 단면도 칼로 여기 베젤 은색, 그 다음에 플라스틱, 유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베젤하고 플라스틱 사이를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혀요. 이런 식으로 그냥 꽂혀지거든요. 그리고 살짝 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약간 뜨겁기 때문에 그 양면 테이프가 좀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났을 때 손톱이나 이렇게 해서 잡고 이 주걱헤라로 여기 벌어진 곳을 이렇게 넣어요. 넣으신 다음에 조금 더 벌리고요. 가운데쯤 해서 요 정도만 잡고요. 요 결대로 이렇게 따라가는 거거든요. 결대로. 절대 더 많이 넣지 마시고 그냥 요 정도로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이쪽 면이 됐으면 이제 반대쪽 면도 똑같이 짧게 잡고요. 이렇게 옆면으로 똑같이 밑으로 내려서 많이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절대. 그럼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 다시 단도면을 위쪽에 똑같이 이렇게 베젤하고 플라스틱 사이를 꽂은 다음에 약간 위로 올려요. 이렇게 올리시면 요런 상태가 되는데, 이렇게 올리면 이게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벌어지면 밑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예요. 밑으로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밑으로 살짝 당겨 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이제 이렇게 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면 여기 PCB들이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양면 테이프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입니다.
아, 안녕.
제가 사용할 목소리를 선택해주세요.
알았어. 이렇게 열어주시고, 중요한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거를 절대 확 제끼시면 안 돼요. 그냥 열었을 때 이 상태 니은자가 이렇게 되게끔 손으로 꼭 잡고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고 있으셔야지, 이거를 만약에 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선들이 끊어질 수도 있고 찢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잡고 있기가 불편하다 내가 손으로, 그러면 이렇게 받칠 수 있는 거, 이렇게 쓰러지지 않고 받칠 수 있는 게 있으면 요 뒤에 이렇게 받치시고 살짝 여기 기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기대자라, 이렇게 기대 주시면 손이 자유롭죠. 이러면 하다 보면 항상 필요한 게 계속 생각이 나는데, 이게 라이터 기름인데요. 라이터 기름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라이터 기름인데 한 1,000원 정도 하거든요. 이거를 소분해서 담아 놓은 거예요. 이거는 유리가 들어간 것 같은데 따갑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이드 철판이 있어요. 이게 어떤 가이드 철판이냐면 밑에 충전 PCB, 그 다음에 안테나, 전원 케이블, 액정 케이블, 터치 케이블, 후면 카메라, 그 다음에 리시버, 이어폰, 리시버, 뭐 스피커, 이런 모든 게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서 커넥터로 꽂혀져 있으니까 얘네가 커넥터가 빠지지 못하게 가이드로 이제 나사를 조여 놓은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건 또 십자네. 십자 드라이버도 있어야 되네요. 하다 보면 자꾸만. X 같은 경우는 Y자 드라이버로 다 되는데, 이제 X 같은 경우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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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Y자 드라이버로, 그리고 자석을 옆에 놓고요. 이 나사가 모양이 다 달라요. 비슷하게 생겼다고도 할 수 있는데 약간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순서대로 놔주셔야 돼요. 지금 일부러 십자는 안 빼고 있거든요. 이렇게 십자 자리 띄워두고, 그 다음 이 PCB 뒤쪽에 또 나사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4개, 4개인데 이렇게 보면 얘가 제일 길고 나머지 3개는 비슷하게 생겼어요, 크기가. 그리고 십자 제일 길죠. 얘가 제일 길게 생겼어요. 뭐 딱 눈에 봐도 제일 길어요. 이렇게 제일 길죠. 그리고 손으로 커브 철판 덮개를 이렇게 빼서 여기 이렇게 놓고요. 우선 끝이고요. 여기서 우선 뭘 빼냐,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요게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 빼시면 이게 배터리 커넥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선이 하나 이렇게 길게 있는데 이게 리시버 스피커, 손으로 이렇게 띄고, 여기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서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띄셔야 돼요. 여기 양면 테이프가 원래 붙어 있는데 이거 왜 없지? 네, 붙어 있는데. 그리고 요 위에서 보면은 배터리 커넥터 앞쪽으로 여기 조금 긴 게 이게 터치가 아니고 볼까요? LCD 커넥터고요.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 있었잖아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여기 두 번째 보면은 이 모서리 쪽으로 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리시면 이렇게 빠지는데 이게 터치. 그리고 이렇게 뜯으면 이제 액정이 분리가 된 거죠. 목적은 배터리를 교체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잘 놔두고요. 여기 보면 이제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 있죠. 솔직히 얘기하면 좀 어설퍼요. 양면 테이프가 너무 얇아요. 너무 얇고 방수가 된다는 게 조금 의아할 정도로, 삼성은 좀 두껍거든요, 이 테이프가. 근데 이건 너무 얇아서 의구심이 좀 들 정도인데 어쨌든 뭐 방수라고 하니까. 자, 이제 배터리에 보면 여기 밑에 여기 위에 이제 양면 테이프가 있고 이 가운데에는 무선 충전하는 패드가 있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뒤로 돌려 갖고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은 이제 드라이로 가열을 할 거예요. 가열을 하시고요. 뜨거우니까 장갑이 있어야 돼요. 지금 저는 장갑을 안 끼웠는데 장갑이 꼭 있어야 됩니다. 원래 여기 보면은 이렇게 테이프를 뗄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 당기면 테이프를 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이거 돌려서 띄게끔 되어 있어요, 원래. 근데 이거를 사실 뭐 잘 돌리면 다행인데 잘 못 돌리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리고 잘못 돌리다가 배터리를 찔러 갖고 이제 뭐 터지거나 연기 나거나 뭐 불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라이터 기름을요, 요 측면에 뿌려주세요. 이렇게. 지금 드라이기도 했고 라이터 기름, 드라이도 했는데 왜 라이터 기름이냐, 이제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으니까 라이터 기름을 넣으면 좀 중화가 돼요. 그리고 드라이를 하게 되면 좀 뜨거워지니까, 그래서 자꾸 말이 안 나오네. 이 플라스틱 명함으로 라이터 기름을 뿌린 다음에 요 배터리 옆쪽으로 이제 이렇게 넣을 건데, 우선은 쉬운 쪽이 위쪽이니까 위쪽부터 할게요. 위쪽이 좀 양면 테이프가 적어서 이렇게 넣으시고 또 라이터 기름 부어요. 붓고 안쪽으로 밀어요. 이렇게 밀고, 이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PCB가 지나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들려요. 얘가 이렇게 들리는 게 보이나요? 이렇게 들리죠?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또 이렇게 해서 라이터 기름을 넣고, 여기 들렸으니까 이렇게 들어주시면 이렇게 떨어지죠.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양면 테이프인데, 사실 이거 양면 테이프를 그냥 써도 될 것 같기는 한데요. 왜냐면 라이터 기름을 부으면은 양면 테이프의 그 점성이 완화되고, 그리고 그 라이터 기름이 증발하게 되면 다시 접착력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다시 살아나죠. 말려주면. 근데 혹시나 이게 다 떨어졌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잘라서 요만하게 요만하게 재단을 해서 붙인 다음에 얘를 붙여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지금 살아 있어서 그냥 붙여 볼게요. 그래서 이제 양면 테이프를 준비한 건데, 우선 배터리를 연결을 할 때에는 주의사항은 먼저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끼우고, 끼운 다음에 얘를 안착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먼저 배터리 커넥터를 위치에다가 꽂아주고요. 그리고 꽂은 다음에 그리고 배터리 여기 커넥터를 꾹 잡고 있고, 그리고 배터리를 안착, 이렇게. 왜냐면은 배터리 커넥터가 유격이 있어요. 이렇게 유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잘못 얘를 먼저 안착시키고 잘못하게 되면 이 유격이 안 맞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꽂고 그리고 배터리를 안착을 시켜주는 거죠. 다음 배터리 커넥터를 다시 뺍니다. 빼는 이유는 뭐냐면 배터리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제 전기가 흐르잖아요. 전기가 흐르게 되면 뭐 삼성 거나 뭐 이런 것들, 뭐 LG 거는 이제 그럴 일이 없는데, 아이폰은 배터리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커넥터를 잘못 꽂게 되면은 뭐 쇼트가 나거나 타거나 뭐 이러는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를 빼주시는 게 좋고, 뭐 꼭 이게 아니어도 뭐 삼성 것도 마찬가지 빼주면 좋기는 해요. 이게 집약적인 설계가 되면서 이제 뭐 PCB 간격도 이제 좁아지고 막 하다 보니까 옆에 있는 PCB하고 막 닿으면 이제 쇼트가 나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양면 테이프가 있으면 다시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양면 테이프를 붙일 때는 여기를 다 제거해야 되겠죠. 양면 테이프 기존에 있는 거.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양면 테이프 붙이는 거는 안 보여드리고 다음번에 액정 수리할 때 이럴 때 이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뭐 배터리만 교체하는 거니까 우선은 제일 긴 리시버 스피커 커넥터를 먼저 끼울 거예요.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끼우는 거거든요. 세 개를. 그러면 얘는 이 상태에서 우선 받칠 거를 또 준비하시고요. 받칠 걸 먼저 이렇게 돌려서 아까 뜯었던 자리 그대로 그 위치로 가서 어떻게 해드려야, 어떻게 해야 보기가 편할까? 먼저 꽂고 얘기할게요.
요 사이로 이제 PCB 선이 들어가요. 이 배터리하고 이 보드 사이로. 그래서 이제 꽂아지는 거고요. 우선 빼기 전에 좀 유심히 좀 보시거나 사진을 좀 찍어 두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LCD 커넥터를 꽂고 딱 소리가 나거든요. 꽂으면. 그 다음에 LCD, 지금 LCD 커넥터를 꽂았는데 이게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이게 잘 꽂아졌는지 안 꽂아졌는지 좀 의심스럽긴 한데, 뭐 저는 알지만 이제 처음 꽂는 분들은 좀 의심스러운데 그냥 이렇게 꾹꾹꾹 눌러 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좀 세워 놓고 배터리를 이렇게 당겨서 커넥터 잘 맞게끔 이렇게 꾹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뚜껑을 살짝 닫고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확인만 하는 거죠. 켜지죠? 그러면 뭐 배터리가 연결이 잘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도 다 연결이 된 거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살짝 다시 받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절로 가고 커버를 그 위에 이제 덮어요. 나사를 돌릴 때에는 나사가 여러 군데 있고 이 구멍이 제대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사를 조일 때는 뭐 나사를 한 짧으니까 한 번만 돌려주시고 두 번째도 한 번만 돌릴 거예요. 꽉 꼽는 게 아니고 조이는 게 아니고요. 한 번만, 한 번만. 왜냐면 이 위치가 정확하게 이렇게 삐뚤어지면은 여기에선 나사가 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돌려놓고 이게 제대로 위치가 맞게 되면 그때 한 번에 꽉 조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하고, 왜냐면 위치가 안 맞으면 나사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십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쨌든 맞잖아요. 이러면 움직이긴 하겠지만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돌아간 느낌만 나면은 더 이상 돌리지 마셔야 돼요. 왜냐면 더 세게 조이면은 부러져요. 안쪽에서 약하거든요, 아이폰 부품들이. 이렇게 네, 이렇게 조이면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뚜껑 덮기 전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설정에 중요한 배터리 관련 메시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배터리 관련, 그러면 알 수 없는 부품이라고 나오죠. 알 수 없는 부품, 여기도 보면은 알 수 없는 부품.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알 수 없는 부품, 최대 성능치가 안 나오죠. 어쨌든 배터리 자체가 이제 새 거니까 뭐 사용을 하시는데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다만 알 수 없는 부품 성능치가 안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아이폰을 판매를 하거나 교체를 해야 되겠다. 근데 이제 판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알 수 없는 부품이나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제 판매할 때 이제 불리한 입장이 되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던 배터리는 가지고 계시다가 다시 교체할 때 이제 원래 배터리를 해주시게 되면 이제 성능치가 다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선 조립을 마저 할게요. 여기 위에 보면 걸쇠가 3개가 있는데 요거를 이 위에 이렇게 먼저 맞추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스듬하게 위로 넣는 거예요. 이걸 무리하게 잡아 당기시면 여기 끊어져요, 얘네가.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맞추시고 우회를 잡아요. 이렇게 잡고 꾹꾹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별 나사 두 개를, 이 별 나사 같은 경우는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너무 무리하게 돌리거나 이 나사 날이 이제 마모가 되어 있는데 이걸 돌리다가 이 나사 안쪽이 마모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이 별 나사를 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긴 나사를 빼려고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도구를 좀 좋은 거 쓰셔야 돼요, 이건. 그리고 어느 정도 돌려서 더 이상 이제 조여지지 않는 느낌이 들면 더 이상 조이면 안 돼요. 뭐 꽉 조인다고 해서 좋을 게 없어요. 뭐 이렇게 꽉 조이는 거 이런 거는 무슨 기계나 건설 기계나 뭐 자동차 이런 거나 꽉 조여야 되는 거지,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꽉 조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배터리가 교체가 된 거죠.
어쩔 수 없이 배터리는 교체를 해야 돼요. 삼성 거 같은 경우에도 뭐 1년, 원래 배터리 주기는 1년인데 보통 2, 3년은 쓰시니까 2, 3년 지난 다음에 배터리를 교체하시면 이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